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백 하나 골라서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한 분 선정해서 주얼리 랜덤 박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요즘 너무 덥죠? 아무리 트렌디한 가방이라고 해도 무겁고 크면 선뜻 손이 안 가는 여름입니다. 그래서 가져와 봤습니다. 여름철 가지고 다니면 좋을 명품백 다이아언니 피셜로 들고 왔습니다. 오늘 다이아언니 피셜을 중점으로 볼 기준은 첫째, 시원한 소재인가? 둘째, 가볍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가? 셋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렌디한가? 이 세 기준을 가지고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샤넬의 투투백. 샤넬의 디자이너 버지니 비아르가 디자인한 투투백은 샤넬 십구백처럼 탄생 연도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투투백은 부드러우면서도 가벼운 게 특징이고 편안함이 가득한 가방입니다. 여름철 가볍게 가방 하나로 떠날 수 있는 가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재질이 꼭 가죽만 아니라 컬러와 소재도 다양해서 여름철에 딱 맞춤으로 나온 것 같은 재질도 많습니다. 내부는 drawstring으로 여닫을 수가 있고 수납력이 실용적이지만 문제가 샤넬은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돈이 있어도 못 살 지경이라 유니콘이라고 부르죠. 가격은 미니백은 칠백이십육만 원, 핸드백은 팔백육십칠만 원. 소재와 라인에 따라 가격이 조금씩 다르다는 점 참고하세요. 두 번째는 고야드의 생루이 백. 개인적으로 여름하면 떠오르는 가방이면서 모든 명품 중에 해변에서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은 가방 하면 바로 이 가방이 떠오릅니다. 모델명은 생루이라고 알려진 프랑스 루이 구 세에서 가져온 것이라고 합니다. 생루이백은 본래 해변에서 사용할 수 있는 reversible tote bag으로 디자인되었다고 합니다. 고야딘 캔버스면이 안쪽을 향하도록 제작되어 해변에서 놀다가 젖은 물건을 가방에 넣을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해요. 크기는 피엠 사이즈가 삼십사에 이십팔, 지엠 사이즈가 사십에 삼십사 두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탈부착할 수 있는 미니 파우치가 들어있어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소재는 calfskin과 피브이씨 캔버스 소재 사용으로 아주 뛰어난 내구도를 자랑합니다. 다음은 루이비통 루프. 앞에 두 개는 일명 보부상백으로 크지만 가벼워서 통수납으로 들고 다니기 좋았다면 이번 가방은 작고 가벼운 걸로 초점을 맞춘 가방입니다. 데님은 여름에 해변가에서 보면 진짜 예쁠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 반달 형태를 띠고 있고 바닥에 잘 서 있습니다. 언제 봐도 질리지 않는 모노그램과 루이비통 calfskin으로 테두리 역시 튼튼하게 제작이 되어 있고 지퍼로 간편하게 여닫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금장 하드웨어들이 많은 게 화려해 보이지만 부담스럽지가 않습니다. 숄더 스트랩과 체인 스트랩이 구성되어 있어서 숄더 백과 크로스 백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네 번째 아이템은 버버리의 미니 티비 버킷백입니다. 티비는 토마스 버버리의 약자에서 가지고 왔다고 하죠. 이탈리안 태닝 grainy 가죽 재질과 아담한 사이즈의 버킷백 스타일입니다. 여름철에 다양한 코디로 매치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미니와 스몰이 있습니다.
색상은 미니 기준으로 여섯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스트랩은 오십이에서 오십구 센티미터로 shoulder나 크로스백 등으로 캐주얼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drawstring strap을 고정시켜주는 골드 토마스 버클이 포인트네요. 기본적으로 버킷백 스타일이다 보니까 핸드폰, 화장품, 차키 등등등 안 들어가는 거 빼곤 다 들어갑니다. 가격은 미니가 이백이십구만 원, 그리고 small은 삼백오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 아이템, 프라다 리나일론 미니 백팩입니다. 실용성과 매끈한 라인이 특징인 다용도 스타일의 백으로 탈부착형 shoulder strap이 있어서 핸드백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미니멀리스트 디자인과 함께 프라다 컬렉션에 소개된 백팩으로 혁신적인 소재, 럭셔리에 대한 실용주의적 접근, 클래식의 재해석과 같은 브랜드의 주요 특징을 반영한 제품입니다. 상징적인 디자인은 해양에서 수거하고 정화하여 얻은 플라스틱 소재로 만든 리나일론으로 표현되었습니다. 리나일론 소재는 가벼우면서도 튼튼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지만 실용적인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버클로 된 closure가 있는 전면 포켓은 보다 편리하게 소지품을 보관하는 데 용이하겠죠? 색상은 화이트, light blue, 블랙 세 종류로 되어 있고 가격은 이백이십구만 원. 여섯 번째는 셀린느 자카드 틴 버킷 십육 백. 스트라이프 패턴이 있는 textile로 제작되어 있고 textile의 섬세한 직조 기술과 고품질 소재의 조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백 자체의 형태와 디자인이 독특하죠. 백의 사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염두에 두어서 제작된 것 같습니다. 필수품을 손쉽게 수납할 수 있고 턴락식의 잠금 장치로 견고하면서도 손쉬운 디테일로 되어 있습니다. 탈부착이 가능한 가죽 스트랩이 제공되고 상단 핸들은 가죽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이백구십오만 원입니다. 너무 예쁘다. 저거는 여름에는 딱인 가방인 것 같아. 특히 바닷가에서는 너무 잘 어울리는 색감인 것 같아. 다음은 루이비통 클루니 미니. 중간 크기의 백으로 실용적이면서도 여성스러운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곡선적인 형태와 부드러운 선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 세련된 외관을 자랑하죠. 가죽은 부드럽고 편안한 터치감을 가지고 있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아름다운 patina를 형성합니다. 내부엔 지퍼형 포켓을 갖추고 있어서 필요한 물품을 체계적으로 보관할 수가 있고 magnet closure로 안전하게 백을 닫을 수가 있어 소지품 보호에 용이합니다. 탈부착이 가능한 스트랩이 있어 다양한 스타일과 착용 방식에 맞춰 휴대할 수 있지만 아쉽게도 길이 조절은 불가능합니다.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 높이 십육, 너비가 칠 점 오 센티미터로 되어 있고 색상은 총 여섯 가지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삼백사십칠만 원입니다. 다음은 레이디 디 라이트 미디엄 백입니다. 이 제품은 외관이 정말 독특하게 생겼어요. 쓰리디 마크라메 effect의 화이트 D 레이스 자수로 제작되었고 레이스에서 영감을 받은 우아한 스타일로 세련된 자수와 입체적인 handmade flower 장식을 통해 디올하우스의 iconic한 디자인과 세련된 스타일을 나타냅니다. Pale gold finish metal 소재의 디아이오알 블록 참이 실루엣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탈착식 reversible wide 자수 shoulder strap으로 구성되었고 핸드백이나 크로스백으로 연출하기 좋고 내부에는 지퍼 포켓이 있어서 귀중품 수납에 용이합니다. 사이즈는 이십사, 이십, 십일 센티미터이며 가격은 칠백사십만 원입니다.
오늘 여름철에 들기 좋은 명품백 다이아언니 피셜로 한번 골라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백 하나 골라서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한 분 선정해서 주얼리 랜덤 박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다이아언니 영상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세요.